됩니다. 콩콩이 스텝, 뛰는 스텝은 앞뒤로 나가는 추진력과 탄력이 좀 더 중요한 힘을 발생하는 어떤 핵심이라면, pendulum 스텝은 하는 거 안에서 허리만 살짝 돌려주시고 그걸 계속 왔다 갔다 똑같이 해주시면 앞뒤 앞뒤 움직임이 되죠. 이렇게 체중을 스텝에 의해서 앞뒤로 밟아주면서 이렇게 찍어 때린다, 그리고 위에서 이렇게 빡 깎아서 때린다, 이런 식으로 이 각을 잡는데 이 회전이 확실히 필요하거든요. 이런 식으로 어깨 들어가는 게 달라. 이렇게. 안녕하십니까. boxing 알려주는 링사이드 코리아 김관장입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드미트리 비볼처럼 복싱하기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저번 시간에는 boxing 훈련에 도움이 될 만한 트레이닝 방법에 대해서 좀 알려드렸는데요. 댓글에서 pendulum 스텝 좀 더 자세히 알려주세요, 요런 요청이 있더라고요. 분명히 있었어요. <laughs> 그래서 오늘은 실제로 pendulum 스텝을 어떻게 하면 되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생각입니다. pendulum 스텝을 어떻게 하면 되는지, 그리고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던 스텝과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아주 쉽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좋아요, 구독하고 오늘도 시작! 자, 우리가 흔히 하는 스텝부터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체육관 처음에 가시면 이렇게 기본 자세, 보폭 펼치고 뭐 다리 내밀고 이 상태에서 보통 이거 가르쳐 줍니다. 이렇게 소위 콩콩이라고 하죠. 앞뒤로 하나 둘 하나 둘 나갔다 들어갔다 딱 두 포인트를 뛰는, 이렇게 뛰는 스텝을 처음에 배우세요. 근데 우리가 오늘 이야기하는 이제 pendulum 스텝은 이 스텝하고 뛰는 스텝하고 얼핏 보면은 좀 비슷한 느낌이지만 힘을 얻어내는 방식이 좀 원리가 다릅니다. 지금부터 그게 어떻게 다른지 설명을 영상을 각각 띄워 놓으면서 하나씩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먼저 우리가 뛰는 콩콩이 스텝, 앞뒤로 뛰면서 발끝과 발목의 탄력을 발생시키고 추진력과 탄력을 이용해서 펀치력을 얻는 형태죠. 근데 pendulum 스텝, pendulum은 말 그대로 이렇게 진자 운동, 추가 왔다 갔다 하는 이 형태로서 탄력보다는 체중 이동이 좀 더 중요한 포인트가 됩니다. 콩콩이 스텝, 뛰는 스텝은 앞뒤로 나가는 추진력과 탄력이 좀 더 중요한 힘을 발생하는 어떤 핵심이라면, pendulum 스텝은 체중이 앞뒤 앞뒤 왔다 가면서 체중 이동에 의한 펀치력 형성, 요 두 가지 차이점이 있고요. 각각의 장단점이 있고 어느 쪽이 우월하다 이런 이야기는 아닙니다. 상황에 맞게끔 조금 더 효율적인 스텝을 사용할 수 있다. 요 정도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본격적으로 실제로 어떻게 이 pendulum 스텝을 하면 좋은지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pendulum 스텝 배우기 딱 세 단계로 나눠서 알려드릴 거고요. 자, 첫 번째 단계는 스텝을 앞뒤로 밟아서 힘을 얻는 거 한번 해볼 겁니다. 자, 기본 자세는 이렇게 보폭을 그냥 편안하게 내가 boxing 플레이를 할 어깨 넓이 정도 그냥 펼쳐주시면 됩니다. 이게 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체중을 왼발, 오른발, 발 뒤꿈치보단 발 앞쪽을 좀 더 의식해 주시고요. 이렇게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확실히 체중이 왼발, 오른발 왔다 갔다 해주시면 됩니다. 우리가 줄넘기 할 때 발 바꿔 뛰기 하는 거랑 좀 비슷한 느낌이죠. 자, 이렇게 체중이 왔다 갔다 하는 거 안에서 허리만 살짝 돌려주시고 그걸 계속 왔다 갔다 똑같이 해주시면 앞, 뒤, 앞, 뒤 움직임이 되죠. 이렇게 체중을 스텝에 의해서 앞, 뒤로 밟아주면서 앞으로, 앞으로 힘을 얻게 됩니다. 이게 첫 번째 단계입니다. 자, 이렇게 첫 번째 단계에서 스텝을 앞뒤로 밟으면서 체중 이동을 해서 펀치에 쓸 힘을 하체에서부터 끌어오게 됩니다. 하체가 안정되고 하체가 단단하기 때문에 굉장히 강한 힘을 쓰기 좋고요. 그리고 이렇게 뛰는 것보다 뛰어서 힘을 얻는 것보다 좀 체력적으로 훨씬 큰 이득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프로 시합에서도 좀 이제 러시아나 그쪽 선수들 시합하는 거 보면 좀 이런 형태의 스텝을 많이 사용한 거 보실 수가 있죠. 자, 두 번째는 이 스텝의 힘을 주먹으로 끌어올 건데요. 우리가 펀치를 낼 때는 손만 가는 게 아니라 상대에게 접근하면서 발이 같이 들어가게 되죠. 그래서 자, 첫 번째 단계에서 스텝이 앞뒤로 가는 거 하나, 하나, 2단계에서 발이 나가면서 손이 자연스럽게 같이 나가줄 겁니다. 같이 체중 이동 안에서 발이 같이 나가줍니다. 핵심은 그 체중 이동에서 생긴 힘을 끊지 말고 발하고 손을 자연스럽게 같이 연결시키는 게 핵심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하체에서 발생시킨 힘을 펀치로 연결시키고 이 펀치로 연결시킨 힘을 극대화시킬 겁니다. 자, 그 방법은 손목을 비틀어 넣어 줄 거예요. 손목을 비틀어 넣어 줌으로써 어깨를 집어 넣어 주고 허리까지 함께 집어 넣어 줄 겁니다. 스텝을 밟아서 힘을 얻고 상체로 연결시키면서 비틀어 넣기까지.
자, 이런 식으로 주먹을 비틀어 넣으면 자연스럽게 어깨가 더 개입하게 되고 허리도 함께 개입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단순히 팔을 뻗었을 때보다 비틀음으로써 조금 더 긴 리치, 그리고 그 중국 무술에서는 비트는 거 전사경이라고 그러죠. 이 전사는 왜 군대 갔다 오신 남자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 총신 안쪽에 보면은 이렇게 나선으로 이렇게 꼬아져 있죠. 총알이 발사될 때 회전을 하면서 파괴력을 얻잖아요. 그것처럼 비트는 힘이 타격을 하는 순간에 타격 지점에 순간적으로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
가속을 더해준다?
순간적인 손목 힘으로 해서 가속도 생기고 이렇게 찍어두듯이 그 타점 지점에 힘을 폭발시켜주는 좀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단계를 거쳐가지고 pendulum step은 완성이 되고요. 요거는 어떤 테크니컬적인 부분을 이해시켜 드리려고 제가 하나, 둘, 셋을 했지만 거의 동시에 이루어지는 거고, 그리고 완전히 이렇게 비트는 형태, 굉장히 제일 큰 형태의 주먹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제일 큰 형태의 주먹인데 경우에 따라서 이렇게까지 아니더라도 살짝 체중 안에서 필요한 만큼만 그 우리의 원리와 개념을 가져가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막 설명은 했는데 이게 뭐 러시아 복싱이다, 뭐 소비에트 스타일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실제로 저는 이거를 우리나라 관장님한테 <laughs> 배웠습니다. 그 부산에서 명문이라고 소문났던 옛날에 해운대 아사야 복싱의 이정헌 선생님이라고 계셨어요. 그 선생님한테 배우신 분들은 알 건데, 우리가 체중을 앞뒤로 했던 이 스텝 있잖아요. 이거를 one step이라고 가르쳐 주셨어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슬슬 걷는 스텝 있죠. 그걸 two step이라고 하면서 해운대 아세아 출신 관장님들은 one step, two step 이거 다 기억하실 겁니다. 그분한테 배워가지고 했는데, 요새 이게 돌고 돌아서 러시아 스타일이라고 하는데, 실제 우리나라 옛날에 전성기 때 그 강했던 복서분들은 요 스텝을 또 활용을 하시고 했었죠. 그래서 너무 이렇게 멀리서 <laughs> 좋은 boxing 기술 찾지 마시고, 그 동네에 보면 이렇게 숨은 고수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러시아까지 보지 마시고 동네에서 한번 잘 찾아보세요. 그리고 찾다 모르겠으면 저 유튜브 이렇게 좀 참고하시면 되고, 궁금한 거 있습니까?
어, pendulum step을 하면 콩콩이 스텝보다 뭐 어떤 장점이 좀 더 있을까요?
네.
우선 라운드가 길잖아요. 그럼 이렇게 뛰면은 힘이 들어가지고 길게 많이 못 가져가.
네. 음, 음,
그 엘리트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12라운드까지는 안 가잖아요.
음,
그러니까 좀 이런 스텝 안에서 치고 빠지고 점수 내기 유리하고 좀 민첩을 극대화하는 그런 스타일이 그 자기들이 해내야 되는 미션과 룰에 딱 맞기 때문에 그걸 하는데, 그 장점을 이제 프로로 가져오려고 하면 그 형태 그대로는 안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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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pendulum이 좀 적용이 되잖아요.
네.
요소 요소에 pendulum이 적용이 되고, 그리고 걷는 게 적용이 되고 하면은 요거를 이제 프로지만 엘리트 복서의 장점을 좀 가져올 수가 있죠.
음, 음,
움직임을 많이 하고 하지만 체력 소비는 아끼면서 그 장점은 또 그대로 가져가고 이런 게 있고, 체중 이동이 늘 수반되는 움직임이잖아요.
음, 음, 네.
그럼 체중 이동은 곧 위치의 이동이 될 수도 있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제 펀치력뿐 아니고 어떤 위치 선점에 대한 그런 부분도 장점으로 가져가실 수가 있어요.
음,
그리고 굳이 pendulum 스텝이다 라고 어떤 특징적인 거를 내가 명명을 하는 거긴 해요, 사람들이.
네.
근데 굳이 그렇게 나눌 필요가 없어요.
음,
아, 시합하는데 내가 펜듈럼 스텝 써야지 그렇게 생각하고 시합하는 선수는 없어.
음,
이것도 연습을 하고 뛰는 스텝도 연습을 하고 스위치도 연습을 하고 그런 여러 가지 어떤 운동 영역의 스텝들을 다 할 수 있어요.
음,
특히 잘하는 게 있겠지.
음, 음,
근데 그거를 딱 어떤 전략에 맞춰서 이제 시합을 갔다. 그러면 거기 딱 어떤 상황이 주어지잖아요. 그러면 그 상황에 맞춰서 내가 가진 기술로 싸우는 거지. 아, 나는 펜듈럼 스텝 할까 이것만 해야 돼. 뭐 그래 버리면은 공략당해버리고 안 먹히면은 이제 지는 거잖아요.
음,
전략이 안 먹히면. 그래서 아, 이런 복싱의 형태가 있구나.
음,
그리고 아, 이런 개념이 이런 힘을 쓰는 방법이 있구나 해서 내가 기존에 하던 거에다가 접목시키고 이제 업그레이드 시키는 수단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완전 무결한 복싱의 스텝은 아니에요.
음,
하지만 충분히 강력할 수 있는 스텝이기 때문에 또 우리들이 또 좋아하죠. <laughs>
음. 그,
뭐, 네.
그 스텝을 이제 막 연습을 하잖아요. 근데 나중에 결국에 가면 스파링 할 때 다 스텝을 안 뛰잖아요.
네.
그냥 막 걷잖아요.
네. 네.
힘들어서. 그러면 이제 스텝을 올리기 위해서는 이제 뭐 좀 좋은 연습 단계 같은 게 좀 있을까요? 처음에 가면 막 콩콩이를 배우잖아요.
네.
그러면서 내 스텝을 좀 더 올리려면 어떻게 연습하면 좀 좋을까요?
네. 제일 좋은 거는 두드려 맞으면서 <laughs> 배우는 게 제일 좋아요. 그러니까 뛰어봐야 돼요.
아,
실제 시합에서 뛰어서 와, 내가 이게 다르거든.
아,
거울 보고 이렇게 뛰면서 내가 뭐 예를 들어 5라운드를 뛸 수가 있어요.
음,
근데 실제 시합 가서 한두 라운드만 그렇게 뛰어버리잖아요. 그러면은 진이 다 빠져가 뛸 수가 없어요.
음, 음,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실제로 그런 경험을 많이 해봐야 돼요. 다양한 상대랑 해보고, 시합 상황에서도 해보고, 남의 체육관에서도 해보고, 그러면서 아, 내가 이런 긴장도에서 이런 스텝을 이만큼 쓰게 되면 방전이 돼서 내가 가진 기술 제대로 못하구나.
음, 음, 음,
아, 그 선이 어딘지도 알게 되고, 아, 그럴 때는 내가 이럴 때 잠시 이렇게 걸어서 압박을 했다가 또 치고 들어갈 때는 팍 들어갔다가, 아, 요렇게 쓰면 되겠다.
아, 아, 음,
요런 거를 좀 경험치를 쌓아 올려야 돼요. 첫 번째 어떤 기술을 이해하고 내가 몸에 익혔으면, 그럼 익힌 거를 이제 실전에 접목할 수 있는 훈련을 계속 하면서 이게 이제 조정하는 과정이 필요해요.
음, 음, 음. 아, 그러면 스파링이나 생활체육대회나 많이 이렇게 해봐야겠네요.
많이 해본 게 좋죠. 그래서 이제 스파링 없는 복싱은 에어로빅이다 뭐 그런 말도 하고, 그러니까 약간 경계가 있어요.
음, 음,
내가 섀도우 복싱 샌드백 엄청 잘 치고 그러는데 시합만 가면 못한 친구들이 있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그게 조정이 안 된 거예요. 이게 딱 조정이 딱 돼가지고 이게 딱 어느 순간 깨달음이 오는데, 그게 되면 실력이 이제 급진한단 말이에요.
아,
근데 그게 언제 올지는 몰라.
음, 음,
그 사람 노력 여하나 또 어떤 여러 환경에 따라서 이제 굉장히 빨리 올 수도 있고 늦게 올 수도 있고.
음,
근데 자세는 진짜 엉성하고 막 섀도우 막 이렇게 하는데 시합 가면 진짜 와 빡빡 보내쁘고 이런 애들도 있거든요. 이게 약간 사람의 개인 차이도 있어요. 그런 부분은.
음,
그래서 기술을 배운 거랑 체화시켜 가지고 사용하는 거는 좀 다른 영역이에요.
음.
그거를 좀 이해를 하시면 좀 도움이 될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그러면 좀 두서가 없었지만 펜듈럼 스텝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하고 복싱 실력을 늘릴 수 있는 좀 어떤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하고요. 안녕, 또 만나요. 궁금한 건 댓글에 남겨주세요. 자, 이게 뭐냐면은 제가 쓰려고 만든 건데 이게 이렇게 해가지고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손목 비트는 거예요.
어,
각 잡고 비트는 거 하려고.
근데 마지막에 그렇게 비틀면 진짜 많이 아파요, 상대방이.
고치면 이게 찍을 수 있는 거, 이거랑 이렇게 빵 찍을 수 있는 게 달라요.
어, 어, 어,
이거를 굉장히 중요하게 이렇게 마지막에 여기서 그대로 빠르게 나가는 걸 중요하게 생각한 체육관이 있어요.
어, 어, 음,
연타 위주로 막 이렇게 하는 체육관은 이 형태 그대로 심지어는 이렇게 11자로 내라고 가르친 체육관도 있어요.
어,
11자로 내고 이렇게 비틀지 말라는 체육관도 있는데, 이 상태에서 스트레이트 훅 그대로 그대로 나가라는 체육관도 있고, 근데 이게 스트레이트를 굉장히 잘 치는 체육관들 있잖아요.
어, 어, 어,
여기 거의 다 비틀어서 이걸 찔러넣어요. 이렇게.
어,
이런 식으로. 어깨가 턱 다 커버하죠. 이 각도로. 이런 식으로.
예전에 그 스나이퍼 김민욱 선수 있잖아요.
음,
그 동양 챔피언 했던 그 선수도 펀치 라이트 칠 때 보면 이렇게 비틀더라고.
음,
그쪽 체육관 스타일은 그랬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해요. 그래서 스타일이에요, 스타일. 근데 정확하게 이걸 찍어가지고 타점에서 이렇게 빵 넣어줘야 된다는 거는 변하지가 않아.
음. 어,
그래서 그냥 이거 다 갖고 놀라고. <laughs> 이런 식으로.
음.
<laughs>
이게 더 아프단 얘기지. 상대방이 맞았을 때, 비틀면.
비틀면 각도도 잘 나오고, 보통 찍어 때린다?
어, 응,
이렇게 찍어 때린다? 그리고 위에서 이렇게 빡 깎아서 때린다? 이런 식으로.
음,
이 각을 잡는데 이 회전이 확실히 필요하거든요. 빡 이런 식으로. 어깨 들어가는 게 달라. 이렇게 완전히. 여기서 손목만 이렇게 쫙 비틀어서 앞으로 내주잖아. 그럼 어깨가 자연스럽게 들어가. 허리가 아니고. 이런 식으로. 여기서 이것만 돌리면은 이게 안 들어가거든. 근데 이거 돌려주면은 멀리 갈수록 돌려주고 이 다리로 많이 버텨줘야 돼. 아까 내가 3단계 얘기하긴 했는데 세 개 중에 하나만 돼도 펀치가 확 들어요.
아.
끝.